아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편은 오늘도 어김없이 야구장을 찾았습니다.
뛰어 뛰어! 아예 전화를 안 받으니까 처음에만 초창기에만 그리고 아예 이제 요즘은 전화가 안 오는데.
남편 한 명 믿고 네팔에서 한국으로 시집온 아내 캐서리 씨. 하지만 아직 채 돌도 지나지 않은 지환이를 남편 없이 혼자 돌보며 주말을 보내는 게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야구를 맨날 가요. 안 간 날 별로 없어요. 비 오면 안 가고.
어이구야, 잠깐만. 보고 있어.
어디 가려고 또?
아니 잠깐 잠깐 보고 있어.
어디 가요?
하지만 잠시 후 혹시나 했던 일이 역시나가 돼버렸고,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야구장 가야 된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술은 꼭 먹어야 된다. 그 이제 평일에 내가 안 먹는 대신에 일주일에 한 번 야구 그 마치고 형들하고 같이 먹는 거 그거는 이해해달라.
캐서리 씨가 가족소통 힐링 클리닉의 문을 두드렸는데요.
아버지의 남편의 변화가 없으면은 이게 상당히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들 부부를 위한 가족소통 힐링 솔루션이 시작됩니다. 결혼 후 처음 떠난 여행에서 모처럼의 여유를 즐기게 된 부부. 이들의 두 번째 소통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먼저 침묵화를 통해 부부의 심리 상태부터 알아볼 텐데요. 서로 아무런 대화도 나누지 않으면서 자신이 고른 한 가지 색연필로 그림을 완성해 갑니다.
색연필을 손에 들고 그림을 그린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데요. 오늘 저희 캐서리 부부하고 저희 부부하고 모여서 이렇게 열심히 그림을 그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그림에도 많은 의미가 좀 담겨 있겠죠?
거의 그 마음의 언어죠. 마음의 언어고 생활의 언어고 이 한 장의 그림에서 나타난다고 보면 됩니다.
오.
그렇다면 완성된 그림으로 보는 이 부부의 심리 상태는 과연 어떨까요?
이 나무잖아요.
네.
산이고 산이 있는데 파란색 여기까지 오다가 여기 멈췄죠. 음. 요 색깔이 안의 색깔이 초록색이고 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죠.
네.
약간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아.
이 해가 여기 왔으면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아.
요 위에 왔으면은 내가 당신을 좀 더 따뜻하게 보살펴 주겠다라는 게 있는데 여기 갔기 때문에 따뜻한 보살핌은 아직까지 좀 거리가 있다.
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팔에 있으면 결혼했으면 음, 친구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재밌겠는데 여기 와서 내가 잘못한 거 아니나? 여기보다 우리 집에 재밌는 것 같아요.
자기 입장에서 이렇게 흡족해지려 그러면은 욕심이란 게 끝이 없잖아요. 그게 어떻게 맞추겠어요. 그게 뭐 누나하고 매형 없었으면 그때 아마 간다고 아주 많이 그랬는데 이제.
네.
남편이 좀, 아, 나를 이렇게 많이 배려하는구나 느낀 적이 있어요?
그건 좀 별로.
아, 별로?
네. 여성들은 보호받기를 원하고 아낌받기를 원하고, 음. 남성들은 반대로 존경받기를 원해요. 여성들은 보살핌이 없으면 잔소리가 많아집니다.
그렇죠.
남성들은 존중감이 없으면 화를 잘 냅니다.
어.
한 번 더 진솔하게 반성하고 진솔하게 사과하고 어, 상처 입은 우리 영혼을 좀 더 맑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말로 입힌 상처. 내가 정말 못 살아. 당신 하는 게 다 그렇지 뭐. 도대체 당신은 누구 닮아서 그래? 이렇게 우리의 영혼을 흐려놓는 그런 시간들이 알게 모르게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음, 여보, 내가 당신 안 한 일을 했다고 해서 잔소리하니까 미안해요.
뭐, 뭐 하자 그러면은 자꾸 나중에 나중에 귀찮다는 투로 말해서 미안해요.
자, 이렇게 완전 흐려진 물이 다시 완전히 맑게 됐습니다.
연애할 때는 사실 편지를 종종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는 부부끼리는 편지 쓸 일이 거의 없거든요.
네. 말보다 글의 힘이 더 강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글의 힘을 빌려서 진솔한 마음을 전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는 채안이 아빠에게 당신이랑 행복하면서 싸우면서 함께하는 것도 십육 개월 됐군요. 여기가 너무 낯설고 내 울음을 받, 받아준 <laughs> 사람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한번 내 자리에 있어서 생각해 주세요.
어, 그렇게 하면 너무 고마워, <laughs> 고맙고 너무 기쁠 텐데요. 당신 밖에 <clears throat> 믿을 사람이 없, 없는데 당신이 내 마음을 몰라주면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캐서리에게 추운 겨울에 고향 네팔을 떠나와 한국에 온 지가 어느덧 일 년 육 개월째가 되어가네요. 처음 공항에 도착해서 날씨가 춥다고 추위에 떠는 모습이 생생한데 아직도 캐서리 남편으로 지한이 아빠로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조금씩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기 바래요. 계속 환하게 웃는 캐서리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캐서리의 나, 캐서리도 나의 잘못된 행동이 있다면 한 번 더 참고 웃으면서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꾸 마음이 없다 그러는데 그런 생각 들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캐서리, 지한이 그리고 나 모두 힘을 합쳐 행복한 가정 꾸릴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합시다. 사랑해요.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성숙이고 죽음을 내다보는 것은 지혜입니다. 시작은 반이고 끝은 전부입니다. 우리 모두 이 시간에 죽음에 대해서 준비, 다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사람이란 있는지 없는지 몰라도 사람은 평생 살고 있는다고 어르신, 어르신에게 들었거든요. 지한이 웃음을 들으면서 대학도 보내고 결혼도 시키고 손자들도 봐줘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랑 당신이랑 많은 시간 보낼 수가 없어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도 어떻게 하세요? 잘 지내요, 캐서리.
남편이 아내를 훌쩍 떠날 때
음, 캐서리에게 내가 이 세상에 없다는 생각 힘들지만 잘해준 것도 <clears throat> 없고 미안하,
주말 하루 쉴 때 야구만 한 점도 못 내 미안해요. 괜히 한국에 와서 고생만 시킨 것은 아닌지 마지막으로 미안 말을 하고 싶네요. 그리고 사랑해요.
일어나봐.
일어나?
어, 자, 일어나봐.
왜?
자.
<laughs>
어.
어, 지금 처음, 처음 봤어, 내가. 처음 받았어요.
아, 고마워.
음, 진짜 고마워요.
응.